안녕하세요. 푸울라디오의 푸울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사연 제목은 찐따인 저에게 일진이 고백을 했어요 입니다. 그럼 사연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열네 살 중일입니다. 저희 학교엔 일진들이 거의 많아서 제가 너무 소심한 성격이 되어서 찐따가 되었어요. 제 단짝이 A로 부르고 여우가 B로 부를게요. 어느 날 A가 울고 있어서 왜 우냐고 했더니 B가 내 남친이 너를 싫어하고 나랑 사귄다고 해서 평소처럼 구라로 믿었는데 학교에서 내 남친이 B랑 손잡고 있는 걸 봤다고 우는 거예요. 그런데 전 찐따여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었죠. 근데 갑자기 복도에서 막 비가 오는 소리가 들려서 가봤더니 일진이 비를 막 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던 반애한테 무슨 일이야? 라고 물었더니 비가 네 짝사랑하는 애한테 꼬리칠라 했다고 하는 거예요. 내 짝사랑은 어떻게 아는지 몰라도 일진이 왜 쳤는지 궁금해서 또 물어봤더니 모른다고 해서 좀 지켜보기로 했죠. 근데 다음날 일진이 제 집 앞에서 야 땡땡땡 학교 가자 이래서 <laughs> 그때부터 조금 설렜는데 반에서 체육복이 없어졌는데 일진이 야 여기 하고 여우 체육복을 내줘서 그거 입고 체육했답니다. 한 칠 일 정도 걔가 나 좋아하는 거 티내고 있어서 제가 먼저 고백할까 했는데 그냥 전 고백도 못하는 성격이라 입 다물고 있었죠. 일진이 짝사랑한 지 팔 일이 되어가는 날에 학교에서 일진이 야, 너 나랑 사귈래? 하고 튀는 거 있죠. 그래서 걔한테 가서 그, 그래 라고 해서 이제 삼십 일 돼가는 날입니다. 근데 여우 근황 궁금하세요? 여우는 찐따가 되고 언제부터인지 제가 인싸로 진급했습니다. 일진은 저한테 시비 거는 애들 치워주고 있죠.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해피엔딩이네요. 축하드려요. 오래오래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사연 라디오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